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팬들이 기다리고 있던 소식일 것 같은데요. 알 호포드가 multi-year deal이니까 1년 계약은 아니고 적어도 2년 이상의 계약으로 워리어스에 합류를 했다는 소식이에요. 알 호포드 같은 경우는 19시즌이니까 한 시즌 말고 여러 해 계약을 일단 하고 싶어 했을 텐데 한 2년일 가능성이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단 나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2년 계약을 받았다면 알 호포드로서는 굉장히 괜찮은 조건으로 계약을 받았다고 생각이 들고, 현재 알 호포드는 19번째 NBA 시즌 접어들고요. 베테랑인 거고, 그리고 스테판 커리하고 꽤 잘 어울리는, 그리고 지미 버틀러, 드레이먼드 그린 이렇게 꽤 잘, 전부 다 이제 PQ들이 좋으니까 굉장히 재미있는 농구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보스턴에서는 4시즌 뛰었어요. 4시즌 뛰니까 원래 보스턴에 이제 두 번 보스턴 소속 선수로 뛰었으니까 이제 두 번째 보스턴 시즌, 보스턴에서 지냈던 기간은 이제 4시즌 뛰고 나서 이 팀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로 이적을 한다는 얘기고요. 알 호포드 역시 이제 프리에이전트였고 센터이자 포워드 역할을 잘했고 작년까지도 경쟁력이 있었기 때문에 급작스럽게 나빠지는 모습은 보이지 않지 않을까. 플레이 스타일상 굉장히 힘을 많이 쓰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spacing 위주 그런 수비도 잘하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발이 느려지는 부분은 어쩔 수 없겠으나 타고난 어떤 그런 BQ, 이제 농구에 대한 그 감각이나 머리 이런 것들로 꽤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 도움이 될 센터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 25, 26 시즌 소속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함께 하기로 했다는 소식이고요. 샴스 샤라니아가 했습니다. 위의 내용이고요. 19번째 NBA 시즌 24년 타이틀, 그러니까 우승을 했고, 일단 알 호포드 입장에서도 자기의 어떤 숙원 사업 그건 이제 해냈죠. 우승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multi-year deal이 이제 일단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 1년을 주는 거는 1년 계약을 하는 건 알 호포드도 원하지 않았을 것 같으니까요. 이제 일단 multi-year 계약을 했다.
그리고 워리어스의 주전 센터, 보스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포르징기스가 나왔을 때는 또 백업 이런 역할을 했는데 이제 마지막 선수 생활을 좀 화려하게 불태우고 싶다 이런 얘기일 거고, 이제 뭐 애슬리틱에도 마찬가지로 그 알 호포드가 multi-year deal을 했다는 얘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그 19번째 시즌이고 호포드 같은 경우 아직까지도 꽤나 좋은 스탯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력상 전체적으로 12.9, 7.9, 12.9득점, 7.9 리바운드, 3.2 어시스트를 하고 있고, 지난 시즌 기록은 물론 이제 좀 떨어졌지만 전체적으로 괜찮은 경기력을 보일 때는 요 정도 스탯을 아직도 보여줄 수 있는 센터라고 볼 수가 있고요. 24년 보스턴 셀틱스가 우승을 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선수입니다. 그리고 워리어스 같은 경우는 이런 뭐 기사 같은 게 좀 더 있는데, 쿠밍가한테는 일단 쿠밍가가 과연 팀에 남을 수 있을지 조금 의문이 들기도 하고, 일단 지미 버틀러 미니 캠프에 참석하지 않았고 뭐 별로 좋지 않은 사인이죠. 거기에다가 일단 쿠밍가는 이제 수요일까지 결정을 해야 된다고 해요. Multi-year deal인데 단년 계약인데 한 5천만 불 정도 개런티 해주는, 보장해주는 그 multi-year 계약을 단년 계약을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1년 790만 불? 예, 요렇게 요 정도 현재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연 쿠밍가의 상태는 또 어떻게 될지 그것도 또 어떤 소식이 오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